응, 줘봐.
볼 때.
이야. 아, 뭐 먹을 거 줘? 먹을 거 없어. 누구야?
혜림아, 여기 봐봐. 이쁜 딸, 여기 보세요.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 날씨 좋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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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혜림이 어디가. 혜림이 어디가. 안 무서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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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우와. 혜림이 안 무서워요? 혜림이 안 무서워요? 우와.
자기 내일 이거 볼 거야?
일단 뭐 좀 먹으면서 생각을 해보자.
아니, 자리가 좋은 게 없어서 예매를 이거 봤어요.
제림.
멋있는 할머니. <laughs> 줄게, 벗겨줄게.
아, 예뻐.
짜잔.
아.
<laughs> 가자. 우와.
<coughs> 혜림아, 어디 가니? 최혜림. 혜림아.
갈매기.
어때요? 아자, 아자.
어? 음악당. 우와, 갈매기. 우리 혜림이는 여기 있어요. 혜림아. 우와, 멋있다. 혜림이 배에 탔어요? 둥둥 배 타고 어디 갈 거예요? 아이고, 머리도 다 풀렸네. 아이고, 우리.
못해요.
네.
못해요.
에?
네.
기분 좋아요? 왜 시동 거는 거예요, 그거? 우짜, 영차, 영차, 영차. 어이, 시동이 안 걸리네? 시동이 안 걸려요. 어우. 끝. 그만. 혜림이가 여기 있어요. 어이, 혜림이 이거 사고 싶어요? 가봐. 아, 힘들어. 걸어가봐, 그쪽으로.
아, 진짜. <laughs> 진짜 이렇게 써있네.
목마르다, 힘들어.
공부하는 거. 혜림아, 짜잔! 우리는 지금 어, 통영 목마르다 언덕에 와 있어요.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티비 방향 할머니 집입니다.
와, 우리 여기서 뭐 사, 사자.
가봐, 구경해봐. 지금 어디 가세요?
지금 여기 다라공원에 놀러 왔거든요. 그래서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보고 있는 중이에요.
아, 힘들어.
아직 바다가 보이지 않네.
자기야, 혜림이 봐봐. 아, 이렇게 점프하자리로 준비, 준비, 시. 여기서 이렇게 돈 주는 거야. 무서워? 아, 눈부셔.
또,
또 해줘? 간다. 준비, 시. 유자.
아버지,
유자.
아우,
아, 무서워.
자기야, 혜림이 내려가는 거 저거 한 번 더 찍자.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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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조심.
오, 오. 조심, 조심.
자기야, 혜림이 넘어지면 받아야 돼.
어.
천천히.
우와, 오, 내가 넘어지겠는데? 우와.
천천히, 천천히. 혜림아, 뛰지 말고. 알지.
네요.
천천히. 천천히. 어우, 영차. 엄마 안아줄게. 이리 와. 아차차차. 안 돼. 언니한테 가보고 싶어? 저 유모차 타고 가자, 그러면. 이리 와봐. 유모차 갖다 주세요, 아빠. 그 언니한테 꽂혔나 봐.
아, 아, 아,
찍지 마세요.
네.
같이 봐요?
네.
아, 혜림이가 찍을 거예요?
네.
그래, 혜림이가 찍어봐. 자, 여기.
해야지.
자, 아, 예뻐.
아, 네, 알겠어요. 주세요. 자.
자, 조만간 내 핸드폰을 뺏기겠구만.
아, 이거 말고 적어주세요.
아, 비디오 카메라 갖고 싶어요?
야, 내가 만나. 자금이 너무 커 보여. 어융 같아, 어융.
이거 주세요? 주세요. 이쁘게 주세요. 네, 줄게요.
우리 지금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우와, 어디까지 올라가나? <gasps> 자기야, 엄청 높게 올라가는데?
기다려야 돼. 저기, 저기 앞에 먼저 타고. 무서워? 안 무서워. 엄마랑 아빠랑 다 여기 이렇게 앉아있지? 우와, 저기 봐. 우와. 숭 지나간다, 그치? 지나갔어? 또 지나가면 안녕해. 저기 또 지나간다. 안녕. 인사해. 다시 지나간다, 이리. 아, 하지마. 안녕. <laughs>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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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안 무서워?
아, 무섭다고 하는 거구나.
아버지, 아버지.
와, 진짜 높이 올라간다. 멀미 날라 그래.
어,
와, 여기 저 위에를 봐봐, 자기야. 엄마 이렇게 가려줄게.
이거 엄청 이쁘다.
혜림이 안 무섭다. 아, 무서웠어. 아, 그랬어? 어. 그럼 우리 뽀로로 볼까, 혜림아?
네.
뽀로로 보여주세요, 우리 혜림이. 다른 거 안 보게. 음, 우리 뽀로로 보여주세요, 아빠.
네.
여기까지고 저기 정상까지 조금 걸어 올라가야 돼.
우와, 진짜 높다 여기.
엄마 보세요. 엄마 보세요. 어.
이거 어, 저기 뭐야 저기?
네, 막 수건 돌리기도 하고. 나 여기 있어. 쟤는 먼저 온 거야? 어. 혜림아.
어, 엄마다. 안녕.
음, 곧
아, 아 빨리 와. 찍지 말고 빨리 와.
이만 개다. <laughs> 자, 구두를 신고.
아버지,
어, 저기 위에 올라가는 거 있지?
어, 셀카 찍어주나?
찍어지고 있을까? 안녕. 우리는 지금 등산을 하고 있어요. 생각지도 않던.
아, 이런 곳일 줄 알았다면 올라오질 않았죠. 자, 가자.
일로 같이 갈까? 싶어요?
한 삼 세기 이것이 세계 역사를 바꾸어 놓은 세계 사 대 해전입니다.
자, 미륵사.
그런데 우리나라 역사가들이 이순신 장군을 새로운
아, 저기 올라가 보고 싶어?
잘 찍어.
문장이다 이렇게 자랑하는
여기도 올라가 보자.
성희 아빠 잘 찍어.
말이지만
잘 찍- 바짝 또 가서.
혜림이 봐봐.
영국 우리나라 역사학자에서 그렇게 평가지는 영국에 가면 사월 문장
혜림아, 이거 봐.
응?
영국에 있는 고전사학자 발라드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에 보면 이순신 장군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우리나라 역사학자보다 더 많은 차를 보냅니다. 그 무슨 명정 그대로 인용해버립니다.
야, 내 거. 앉아 찍을까? 내 거.
내 거. 분명히 지금도 하고 진해 바다에 있습니다.
아, 저기 여기 조심해야 돼, 혜림아. 그래도 넘어질 것 같아.
그건 알지 못합니다. 왜구들의 투옥을 했기 때문에 좀 복잡한 감이 없이 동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독도 문제 때문에 일본이 대한민국을 쪽을 알고 보고 있습니다만 그 당시 지금처럼 바다에
제일 뒤편 사다리에 지금 저기는 진해입니다. 진해. 자, 진해 그 바로 뒤편이 부산이죠. 그 진해 여기서 한산대첩을 하고 그 다음 날 들어오던 왜군들이 여기서 패했다는 소식을 듣고 안골포에 모읍니다. 진해 앞바다가 안골포입니다. 안골포. 어? 안골포인데 여기서는 이순신 장군이 그 다음날 가서 또 갑니다. 가기 전에 끌어내려고 하니까 왜군들이 그분 두고 나오지를 않습니다. 아, 아예 애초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때는 전법이 학익진한 전법이 아니고 일자진 전법이라 가지고 우리 배가 계속해서 줄을 지어서 가면서 한 배가 공격을 하고 또 다시 돌아 나오고 그 다음 배가 가서 공격을 하고 이래서 이 벌어진 해전이 이 안골포 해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제 그 학익진이 먹히지를 않습니다. 먹히지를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기 한산대첩, 진해 앞바다에 안골포 해전, 바로 그 왼쪽에 마산인데 마산 합포해전, 이게 당포해전, 바로 이쪽에 사천해전, 이쪽에
가자 이제. 이제 끝. 혜림아 여기 한 번만 봐봐.
내 거 아이폰으로 한 방 찍자, 그러면.
저쪽에 보면 조선소가 있는데 저기는 적진포해전, 이 주변에 진포가 일어났던 곳이.
그래. 잘 나온다 자기야, 이쁘게. 오 대박. 우와. 좌로 우로. 멋있. 우와.
아, 몰라. 혜림이 자?
혜림이? 아니 전혀 안 자는데.
혜림이 재밌어요?
어머, 아이고 예쁘게 나온다. 잘 나온다. 자, 여기가 어디 계셔? 후, 어 멋있다. 오. 높게 안 올라가도 멋있네. 다 사방으로.
자기야, 천 원짜리 없어?
응, 없어.
아, 이거 쓰고 싶은데.
입.
음.
태순이래.
통영. 아, 여기는 부산입니다.
수아 빨리 안 해? 가자. 안녕. 하나, 둘, 셋. 재밌어? 땡땡 땡땡 땡땡. 재밌어? 또 해볼까?
고생해.
아이고, 할아버지도 좋아하네.
할아버지 좋아요. 아,
여기 보세요.
여자애라 달라.
응. 할아버지한테 안겼어요?
고맙습니다.
아그 할아버지가 안아주셨어요?
와.
너무 그대로 멈췄어. 얼음이야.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모르는 사람한테 안길까?
엄마가 앞에 있으니까.
<laughs> 아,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어서.
혜림 일로 올까? 거기 있을 거예요?
아이고.
아, 어, 그 얼음 됐어.
어, 같이 있으면 좋은 거야?
멈춰서 그대로 멈춰. 좋죠. 자, 뭐, 자는 거보다 낫지.
아이고, 너무 젊잖아.
예요? 채림, 여기가 어디게? 어이? 잠이, 잠이 덜 깼어요? 자, 여기 봐봐. 자, 우, 바다. 어이구, 예뻐. 혜림아, 여기 어디야?
아니에요. 저도 가봐야 해요. 타요, 잘 가. 응, 안녕. 안녕.
우리도 가자.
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예뻐. 아빠가 줄게, 아빠가 줄게. 어? 너무 길다.
대도시는 언제나 복잡하답니다. 이런 대도시에 처음 온 타요에겐 모든 게 신기해 보였습니다.
그림 좋다.
정말 복잡하구나.
신발 신고 가야지요, 신발. 자, 발 아파, 신발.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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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진다. 텐트 무너진다. 자, 신발. 혜림 신발 신고 가자.
에림아, 신발 신자. 신발 신자. 아, 빨리 신발 신어요.
시내로 일하러 가기 위해 알아야 할 여러 가지를 배우지. 아, 저쪽엔 직접 주행 연습을 할 수 있는 실습장도 있어. 아, 그렇구나. 응. 아, 맞다. 어, 깜빡했네. 나도 일하러 가야 하는데. 어, 그래? 응. 시내에 나가면 재밌는 일들이 정말 많이 생겨. 우와, 정말? 너도 나중에 나가면 알게 될 거야. 어. 넌 그럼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응. 다녀올게. 어. 재밌는 일이 많이 생긴다고?
열심히 일하고 계시죠? 열심히 조개를 따고 있어요. 채림, 우리 배 타러 갈 거예요? 아, 배 타러 갈 거구나.
우와, 저기 봐. 엄청 좋다.
춥다. 배 타겠습니다. 에림이, 제리, 메리, 메리미. 무서워, 무서워. 일로 와봐봐. 어, 떨어지겠다, 떨어지겠다. 에림이 좋아요? 어이, 이 속에 뭐가 있나? 아하하. 아이고, 이것 봐. 넘어질 줄 알았어. 어, 떨어지겠다. 일로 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오.
어, 서준이 착하네. 또 양보해줬어. 어구, 착해. 서준아, 여기 앉아볼까? 여기 앉아볼까? 현미랑 저거 앉아볼래? 겁난다, 나 무서워. 네가 가서 해줘라. 엄마 앉아봐. 아, 나 안 해. 왜? 하나도 안 무서워.
거야?
자기야.
안에 들어갈 거예요? 어, 우리 그럼 방 안에 저쪽에 안에 들어가자.
아. 에림아, 과자 맛있어요? 아이고, 잘 먹네.
그래, 아빠 안 준대. 혜림이가 다 먹네. 자기 view가 좋다. 줘봐. 찍어줄게.
그래. 나 좀 찍어줘. 이야, 우와. 흑산도로 가고 있습니다. 자, 띵.
우와, 혜림이도 던져봐.
이 옆에서 하나 이렇게 들고, 들고 있어 보세요.
아, 자기 자기
아, 뭐. 아, 못하겠어. 자.
좀, 좀, 좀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아, 못하겠어요.
아, 안 오는데.
얘들아, 안 먹니?
내가 불렀나?
얘들아. 야.
하나 줘보세요.
아,
이야, 재밌겠다.
야, 안녕.
아니야.
어.
이야, 재밌다. 재밌어요? 아, 어머, 얘 뭐야?
왜?
머리를 쓰담쓰담 해줘.
어머, 예쁘다고, 어머.
어머, 귀여워.
엄마 여기 있네.
엄청 재밌어, 이거.
어, 선일이 천천히, 애기 천천히. 어, 애기 너무 이쁘다 하면 안 돼. 애기가 싫대. 어, 천천히.
아, 예쁘다, 예쁘다.
어, 너무 이쁘다 하면 안 돼. 애기, 애기 싫어해.
<laughs>
<laughs> 아, 그거 안 추워, 혜림아? 안 추워. 오? 오?
여기는 한산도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대승을 거뒀던 한산도. 안녕, 혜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 안녕.
응. 아빠, 혜림이도 데려가 주세요.
네, 일로 오세요. 아빠한테 오세요.
아, 아줌마들 많.
안 가요?
와, 예쁘다.
아, 조명이 이게 예술이네.
노을, 노을이 지고 있어요.
혜림아, 그 새우깡 네가 다 먹어. <laughs> 갈매기 건데.
안 돼, 안 돼.
다시 봐. 어? 이야. <laughs> 아.
네네.
얘는 왜, 왜, 왜?
야, 저기, 저기 다람쥐 지나가나 볼까? 저기 봐봐.
어.
이리 와봐. 다람쥐 지나가나 보자. 일로 와봐. 어, 저기 다람쥐가 지나가요? 하지 마세요. 떼찌 해주러 갈까, 저거? 응? 그럼 저거 떼찌 해주러 갈까?
혜림아.
혜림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뜨거? 나오고 싶어요? 응.
혜림 뭐예요? 혜림이 피치, 뭐? 아이, 망했다, 씨. 피톤치드의 길입니다. 자.
지금? 안 돼. 좀 지치달래. 안 돼. 안 돼요, 지금은. 혜림이 우유 먹고 싶어요? 지금은 안 돼. 여기 바깥에 있잖아. 집에 가서 줄게. 집에 가서 줄게요. 알지?
아이고.
아, 그냥 명상. 여기서 이렇게 명상하는 거야. 이야. 어, 거기, 거기 앉고 싶어요? 어, 그, 그 옆에 앉아. 더 낮은데. 그 옆에. 알지? 그 옆에 앉아봐. 재밌어요? 와, 혜림이 미끄럼틀 탔구나. 우와, 잘한다, 우리 혜림이. 다 왔다, 도착.
엄청 웃기네.
이야, 다 왔어, 이제.
끝.
이제 또 미끄럼틀 어디 있나 볼까?
자.
저기 또 있나 가볼까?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자, 갈게요, 또. 어, 네, 형 좋다. 왜? <laughs> 자기 여기도 미끄럼틀이니까 왜? 나, 자기야, 내려막길 조금 있다고 이렇게 가.
혜림아, 이리 와봐. 이게 뭐야? 가볼까?
아, 같이 갈까? 빨리 와봐. 여기 무슨 성이 있지? 안아주세요. 어짜. 우와. 뭐야? 기침전소래. 야.
이거 아니야?
아, <laughs> 혜림이 엄청 잘한다.
어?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래? 되게 따가운데? 이렇게 하는 거래 원래?
아니?
왜? 변기 침대니까?
아니, 그냥 혜림이 구르게 하라고. 이야.
어, 목이 있는데?
이야. 어. <laughs> 둘이 현대무용하는 것 같아. 아, 무서워.
덮밥기.
아, 차가 뭐야? 다시 여기다 대봐, 이름아. 무슨 소리가 나나? 나무가 건강하대? 건강하대?
<laughs>
아. 자기야, 너 사진 좀 찍어줄래?
어, 일단 너 영상 지금 찍고 있어 일단. 아,
응?
엄마 여기 앉아요?
예. 응? 응? 엄마 저기 앉아요?
<laughs> 나 영상 찍고 있다니까 지금.
사진 빨리 찍어. 아, 사진 찍어줘.
알았어.
아, 엄마 저기 앉아요? 어디 앉아?
어우, 어, 좋다.
아이고. 여기다 그냥 물 버려도 돼요?
네.